전설적 베테랑 요원 해리 하트.
I want each of you to propose a candidate.
경찰서에 구치된 에그시의 탁월한 잠재력을 알아본 해리는 그를 국제비밀정보기구 킹스맨 면접에 참여시키고 최종 멤버 발탁을 눈앞에 둔 에그시는 최고의 악당 발렌타인을 마주하게 되는데,
I'm the man who got you released. Felt sorry for the boy, did you? That is sick. Huge IQ, great performance at school, but you gave up. But I see potential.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 흥행을 견인했던 매튜 본 감독과 인기 작가 마크 밀러의 상상력이 총집합된 스파이 액션. 쟁쟁한 한국 영화 속 유일한 할리우드 블록버스터로 자존심을 세울지 기대감을 모읍니다. TV 프로그램의 조연출이자 열혈 트위터 사용자 유지. 새로운 소재를 찾던 중 비누회사에 근무하는 미모의 여직원이 잔인하게 살해된 사건을 알게 되고 그 후 범인을 추측하는 증언들이 온라인상의 화제로 떠오르게 되는데,
お前がこれ以上この件に関わる
일본의 추리소설가 미나토 가나에의 동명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 언론의 왜곡된 보도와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지는 마녀사냥에 대해 날카로운 일침을 날리는데요.
考えられない。これ が白野美希という人間なのでしょうか。
주연 배우들의 열연과 감독의 섬세한 감각이 더해져 완성도 높은 수작을 만들어냈습니다. 창작연극 민들레 바람되어가 3월 1일까지 수현재 시어터 전용관 DCF 대명문화극장에서 공연됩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옛 동화 속 난쟁이들의 이야기를 비튼 창작 뮤지컬 난쟁이들이 서울 충무아트홀 중극장 블랙에서 공연됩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으며 공연장에는 휠체어석과 장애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대중음악계가 90년대 돌아보기 열풍으로 뜨거운 가운데 90년대 가수 콘서트 Back to the 90s Big Show가 이번 달 21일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열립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